안녕하세요, 몽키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좀비고를 할 건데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게임 설명 스토리 모드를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 이름은 이 지존 조항인데요. 이름이 멋대로 정해주는 거네요. 저는 몽키로 하고 싶었는데 안 되네요. 소드맨은 뭐지? 소드맨 이건 뭐지? 아, 저는 Fireman, Fireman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아, 그리고 백 가스 얻는 게 있는데요. 가스가 거의 다이아랑 비슷한 건데요. 전 Fireman. 음, 가스가 돈인데 가스를 어떻게 모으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제발 가르쳐주세요. 가르쳐주세요. 그리고 댓글도 많이 좀 달아주세요. 알겠죠? 어, 시작한다. 좀비 실험. 어, 이거 무서운 건데. 응? 이게 뭐지? 탈출구를 찾아내야 된대. 와!
야, 귤 먹어.
뭔 소리지? 으아! 거대 좀비다. 피해, 피해. 어, 어, 무상. 저는 이쪽에서 죽었군요. 죄송합니다. 이 한 명 남았네. 화장실 변기통. 화장실 변기통 남았군요. 네. 음, 잘 살아났다. 네. 음. 이거 한 번 더 스토리 모드 해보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스토리 모드. 고고싱. 이번엔 뭐로 할까요? 베거 태거 할까? 베거 태거? 베거 태거? 그랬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응? 다른 사람과 중복되지 말라네요. 전 그럼 fireman 하겠습니다. 에이 진짜 그냥 대거태거 하겠습니다. 음, 음, 음. 다른 사람과 중복되지 않게. 뭐야, 그냥 fireman 하겠습니다. 그냥, 그냥 이거 말고 나, 다른 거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음? 히트맨도 있네. 레인저네. 저 fireman. 아, 저 그냥 방망이맨 하겠습니다.
Three, two, one, go.
어, 깜짝이야. 이 사람 뭐지? 저기 언제 시작하나요? 나 이 사람 뭐야? 나한테 왜 그래?
여기 미션이라고 써있는데 해야 돼요. 숨어있는 친구 네 명을 구출하래요.
뭐하는가?
어, 이거, 이거 살아난다. 오케이. 센 사람이랑 같이 다녀야 돼요. 어, 한 명 구출했네. 으악! 이상. 회복. 공격 시가죠, 형님들. 음. 너무 못해서 죄송합니다. 살아난다. 같이 다녀야 돼. 센 사람이랑. 근데 좀비 온다, 저쪽에서. 기다리고. 어, 빨라, 빨라. 아, 무서워. 으아, 어휴. 역시. 오케이. 가볼까? 무서운데. 으악! 아, 진짜 무섭다. 음. 아, 힐러가 좋네, 힐러. 음.
그럴까요?
어, 오, 살았다. 에휴. 어. 네, 계속하기. 다시 이분은, 음, 원거리 공격이 좋다는 걸 알았으니, 아처를 한번 해보죠. 아처. 그냥 fireman 할까? 레인저 할까? 레인저 해보겠습니다. 언제 시작하나요? 게임 시작할까? 오케이, 시작했다. 시작했다. 화살이 별로 안 남은데 뭐 상관없어. 홍사나 여기 있다, 얘. 홍사나.
뚠, 뚠. 이게 뭐지? 어? 샷! 오케이, 한 명. 칠, 팔, 아, 아, 도망쳐! 아, 무서워. 하! 살아나, 빨랑. 으악! 아, 무섭다. 대박. 저기요. 센 사람님 어딨나요? 강력한 사람들. 여기 있나? 응?
네, 다른 아니고요. 어제 그제 그 거기서 식품을 구매했는데요.
음흠.
네, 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전화드렸어요. 네, 네, 테이블이 거기가 이렇게 부패가 좀 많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깎아가, 예, 그래가지고 물렁물렁 심해서 막 집어 터져버리는.
어, 이 사람 세다. 아! 아! 오케이. 크리티컬.
예, 예.
오케이.
근데 내가 오늘 나가지를 못하고, 어, 그, 어, 해야 돼요. 어. 그러니까 육 일이니까요. 어, 육 일날 샀으니까 십삼 일까지 가야 되잖아요.
근데,
예, 그러면은 거기다 좀 메모를 좀 해놔가지고, 제가 전화를 나 연락을 내가 드릴게요.
아, 저 이상한 여자가 나 따라온다. 음, 무서워!
예, 예, 일이영사, 네, 공오, 구팔칠, 일칠이삼.
누가 좀 죽여주세요. 저 도망갈래요. 무서워. 응? 어디 갔어요?
네, 토요일인데, 아, 이 테이블 안 되는 가격이 틀려버려요.
저기요? 아, 저기 있네.
예,
어떻게 가, 저쪽에? 이렇게 가구나.
예, 제가 가격을 이제 조금 안 가진 게 떴어요.
어, 형님들. 저기요, 괜찮아요?
<laughs> 일주일 내에는 나가기가 조금 곤란해. 예, 예, 그렇게 알고 계세요. 예, 예, 예. 누구시죠? 성함? 안, 아, 가세요? 어, 목에 가지 않아도 돼요? 그냥 나가도 돼요? 베개를,
파이어맨이 제 생각엔 좋은 것 같은데.
예, 다 이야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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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저기 엄청 셀 것 같은 사람. 음.
일 초, 이 초, 일 초. 어, 어, 살았다. 아, 태어나자마자 죽었다. 오, 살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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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레벨 사 됐다. 예이. 네, 제가 이번에는 좀비 고등학교라는 게임을 했는데요. 네, 댓글로 제발, 어, 이 가스, 요거, 이거 가스 어떻게 얻는지 좀 가르쳐주세요. 댓글 달면 달수록 좋아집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럼, 안녕!